다큐라이프 이작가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엔 나를 변화시킨 책 아, 시간인데요. 예, 책을 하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스테판 에셀이라는 분이 쓴 분노하라 라는 책입니다. 이런 책인데요. 네, 임희근 씨가 옮겼고 돌베개에서 출판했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책은 현재 버전하고 좀 다른데요. 이천십삼 년 이월 이십오일에 육세로 발행된 책입니다. 이 책의 내용은 뭐 이렇습니다. 네, 그 제가 줄을 그어가면서 읽었던 내용 잠시 보여드렸고요. 지금 보시는 그림은 네, 이스라엘 뮤지엄, 그 예루살렘에 있는 이스라엘 뮤지엄에 소장된 파울 클레의 새로운 천사라는 그림입니다. 이 스테판 에셀이 자신의 생각을 전달하기 위해서 파울 클레의 그림을 인용을 하는데요. 물론 파울 클레의 그림을 인용한 사람은 발터 베냐민입니다. 그 내용 잠시 후에 다시 한번 소개를 해드릴 거고요. 자, 지금부터 네, 그 책 내용을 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여러분 모두가 한 사람 한 사람이 자기 나름대로의 분노의 동기를 갖기 바란다. 이건 소중한 일이다. 내가 나치즘에 분노했듯이 여러분들이 뭔가에 분노한다면 그때 우리는 힘있는 투사, 참여하는 투사가 된다. 이럴 때 우리는 역사의 흐름에 합류하게 된다. 만일 여러분이 어느 누구라도 이 권리를 제대로 누리지 못하고 있는 그런 사람을 만나거든 부디 그의 편을 들어주고 그가 그 권리, 인권을 찾을 수 있도록 도움을 줘라. 발터 베냐민은 스위스 화가 파울 클레의 그림 새로운 천사를 보고 비관적인 메시지를 남겼다. 이 그림에서 천사는 두 팔을 활짝 벌려 진보라는 폭풍을 끌어안으면서도 내치는 몸짓을 하고 있다.
최악의 태도는 무관심이다. 내가 뭘 어떻게 할 수 있겠어. 내 앞가림이나 잘 할 수밖에. 이런 식으로 말하는 태도다. 이렇게 행동하면 당신들은 인간을 이루는 기본 요소 하나를 잃어버리게 된다. 분노할 수 있는 힘, 그리고 그 결과인 참여의 기회를 영영 잃어버리는 것이다. 자, 이것이 스테판 에셀의 책을 제가 네 단락으로 요약을 한 내용입니다. 자, 과연 발터 베냐민의 그 해석이 맞는지, 또 그 파울 클레가 그런 의도를 가지고 진보라는 폭풍을 끌어안으면서도 내치는 몸짓을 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림에서 그런 느낌을 받게 되나요? 사실 발터 베냐민은 제가 공부한 사진에 관련된 책도 한 권 썼는데요. 그 제목은 기술 복제 시대의 예술작품이란 책입니다. 나중에 사진 공부하면서 예, 발터 베냐민의 이야기를 뭐 더 할 기회가 있을 것 같습니다만, 오늘은 발터 베냐민이 주제가 아니고 스테판 에셀의 책인 분노하라가 주제이기 때문에 예, 발터 베냐민의 이야기는 네, 뭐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자, 그림 다 보셨으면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추천사와 옮긴이의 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달리는 기차 위에 중립은 없다. 하워드 진. 지옥의 가장 뜨거운 곳은 도덕적 위기의 시기에 중립을 지킨 자들을 위해 예약되어 있다. 존 에프 케네디. 이 두 가지 인용은 중립이나 중용이 결코 예, 발전을 위해 도움이 되지 않는다. 따라서 행동을 해라 라는 어, 추천사를 쓰신 분의 말이고요. 그리고 옮긴이의 말은 분노할 일을 넘겨버리지 마라. 찾아서 분노하고 참여하여 반죽을 부풀리는 누룩이 되라. 어느 누구라도 인간의 권리를 제대로 누리지 못하고 있는 사람을 만나거든 부디 그의 편을 들어주고 그가 그 권리를 찾을 수 있도록 도움을 주라.
이렇게 두 가지의 저자의 그 논점을 이렇게 정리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진정 행복하려면 제때에 분노할 줄 알라. 여기서 분노라 함은 지은이가 결론에서 그토록 강조하는 비폭력, 그리고 마음속에 온화한 시정과 불굴의 용기를 함께 지니고 온갖 고난을 헤치며 살아온 한 원로의 평정심을 바탕에 둔 승화된 감정이다 라고 저자의 생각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마치면서 예, 그 제 생각 잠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테판 에셀의 분노하라의 책 분량은 약 삼십 페이지 정도입니다. 굉장히 예, 얇은 책입니다. 그러나 그의 글은 주제를 명확하게 찾아내는 것이 예, 조금은 힘든데 그 두 개의 주장을 여러 가지로 이야기하며 설명하다 보니 그런 느낌을 받게 된 듯 합니다. 다행히도 역자가 옮긴이의 말에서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진정한 민주주의를 방해하는 것에 분노하고 참여하라는 것이죠. 이 책은 이천십사 년 즈음에 학교 동문이 자신이 나가는 독서 모임에서 읽은 책이라며 저에게도 읽어보라 소개해준 책입니다. 책도 선물로 주면 더 좋았을 텐데 말이죠. 오늘 제가 이 책을 다시 읽어보니 제가 비판적으로 주석을 달아놓은 것도 보입니다. 그 당시에 한마디로 삐딱한 시선과 관점으로 읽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책은 저에게 사회 현상에 대해 많은 관심을 가지게 한 기폭제 역할을 했습니다. 우리 사회의 정의와 공정에 대해 무관심에서 벗어나 한 번 더 깊숙하게 들여다보고 생각할 수 있는 기회를 제게 준 그런 책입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다큐라이프 이작가티비였습니다.